안녕하세요. 지속가능한 친환경 철강사로 나아가는 현대제철의 채용 담당자 고영주 매니저입니다. 현대제철 온라인 채용 설명회에 참여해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설명회에서는 현대제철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 채용에 관하여 상세하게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실시간 채팅창에 현대제철 채용에 관한 질문을 남겨주시면 담당자분들께서 직접 답변을 달아드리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혹시 현대제철 잘 아시나요? 현대제철의 이름은 들어봤으나 익숙하지 않으실 여러분을 위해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잠실에 세워진 오백오십오 미터의 롯데월드타워, 최저기온 영하 삼십칠 도에도 남극 대륙을 연구하는 장보고 기지와 제네시스 지구십, 기아의 케이나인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현대제철의 철강 제품이 쓰였다는 것입니다. 현대제철은 올해로 칠십일 주년을 맞는 대한민국에서 가장 오래된 철강회사이며 고로와 전기로를 모두 보유하여 세계적으로도 가장 많은 수준의 제품 포트폴리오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국내 철강회사 중에 최다 세계 일류 상품을 보유한 기업이기도 합니다. 철강을 생산하기 위해서 필요한 대표적인 장비가 고로와 전기로입니다. 우리가 흔히 용광로라고 부르는 고로는 철강석을 원료로 사용하여 고품질 차량 강판을 생산합니다. 그에 반해 전기로는 스크랩으로 불리는 고철을 넣어 강도에 초점을 맞춘 건설 구조 강재를 생산합니다. 현대제철은 현대자동차 그룹의 일원으로서 완성차 업체인 현대자동차, 기아 등의 고로에서 생산한 자동차 강판을 판매합니다. 그리고 차량이 폐차할 때 나오는 고철을 전기로에서 녹여 건설용 강재를 생산합니다. 이를 현대건설, 현대엔지니어링 등 건설사에 공급하고 있는데요. 전 세계에서 유례를 찾기 힘든 자원순환형 사업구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최근 철강산업은 탄소 중립으로의 패러다임 전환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제품 생산 시 배출된 온실가스에 관세를 매기는 이유 씨비에이엠과 같은 세계적인 그린보호 무역주의가 심화되고 있습니다. 이에 맞춰 이천이십삼 년 현대제철은 탄소 중립 로드맵을 발표했습니다. 그에 따라 비교적 많은 온실가스가 배출되는 고로 방식의 철강 생산을 전면적으로 개선해야 하는데요. 현대제철은 단기적으로 전기로 고로 복합 생산 프로세스를 도입하여 탄소 배출을 저감시키고, 장기적으로는 신전기로 구축을 통해 차별화된 글로벌 철강 공급사로 도약하려 합니다. 이 신전기로에는 현대제철만의 저탄소 제품 생산 기술인 하이큐브 기술이 적용될 예정입니다. 현대제철은 칠십 년 역사를 가진 국내 최대의 전기로 회사로서 이천이십이 년 전기로를 활용하여 일 기가 파스칼급 저탄소 자동차 강판을 이미 생산한 바 있습니다.
현대제철의 저탄소 제품들은 하이에코스틸 브랜드로 글로벌 주요 고객들에게 새로운 가치를 제공할 겁니다. 이와 같이 철강 제품 생산 시 나오는 탄소 배출량을 지속적으로 감축하여 현대제철은 이천오십 년까지 온실가스의 배출과 흡수가 균형을 이룬 상태인 넷 제로 달성을 목표로 달려나가고 있습니다. 현대제철은 십사 개국 십칠 개 법인 열 개 지사가 있으며 구성원들의 글로벌 역량을 토대로 철강 제품에 대한 글로벌 환경 규제에 대응하여 앞으로는 현지 시장 거점화를 단계적으로 추진하는 것을 미래 성장 동력으로 하려고 합니다. 현대제철은 이 여정에 여러분들께서 함께해 주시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회사와 함께 성장하는 여러분이 될 수 있도록 저희는 체계적인 교육 시스템과 든든한 복리후생 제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선 입사 후 바로 철강 전문가 과정인 세트 프로그램을 수료하게 되고 매년 본인의 맞춤화된 직무 역량을 쌓는 아이디피 제도를 토대로 직무 전문가로 거듭납니다. 데이터 분석 역량을 기르는 디엑스 아카데미, 거기에 글로벌 역량을 기를 수 있는 어학 지원 과정, 그리고 추후 해외 주재원에 선발되어 해외 법인 및 지사에 나가서 글로벌 역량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현대제철은 보상과 복리후생도 업계 top tier입니다. 이십사 년에 신입사원 계약 연봉은 오천만 원 초반입니다. 이에 더해 설 추석 귀향여비와 체력단련비, 자기개발 지원금, 현금성 복지 포인트를 합쳐 사백십만 원을 매년 고정적으로 지급합니다. 또한 회사는 성과급도 지급하는데 이는 경영 실적에 따라 매년 지급액이 변경됩니다. 현대자동차 그룹으로서 현대기아차에 대해서 임직원 할인이 근속에 따라 최대 삼십 퍼센트까지 적용되고 입사하셔서 처음으로 구매하신다면 인기 차종들도 첫 차는 이십 퍼센트 할인됩니다. 최근 주택 걱정이 많으실 텐데요. 현대제철에서는 전세 오천만 원, 매매 일억 원까지 시장 금리에 따라 최대 이 퍼센트까지 저금리 대출이 이루어집니다. 끝나지 않았습니다. 직원이 월 급여의 삼 퍼센트를 저축하면 동일한 금액을 회사가 지원하는 연금저축보험, 각종 경조사 지원, 리프레시 휴가, 출퇴근 시간을 유연하게 적용하는 선택근로제도 등 다양한 복리후생 제도를 저희 채용 홈페이지에 기재해 놓았으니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회사의 비전과 구성원의 성장이 어우러지는 회사 현대제철에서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부, 삼 부도 알찬 구성으로 준비되어 있으니까 계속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부에서는 현대제철의 달라진 채용 전형과 모집 직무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